이재명 대통령이 어떤 정치를 하고 있는지 사람들이 아직도 모르고 있다. 그래서 제가 편안하게 알려주겠습니다. 이 뭐냐? 예전에는 정치를 들었다. 그런데 시간이 지나니까 정치를 보게 됐다. 그리고 시간이 지나니까 정치를 느끼게 됐다. 그런데 지금까지 듣고 보고 느끼던 정치와는 완전히 다른 정치를 이재명 대통령은 하고 있다. 그게 뭐냐? 동참하는 정치, 국민과 함께하는 정치를 하고 있다. 그래서 너무 피곤해. <laughs> 왜 자꾸 물어봐? 왜 자꾸 같이 하자 그래? <laughs> 피곤해. 그냥 혼자 하지. 잘 하잖아. 국민들과 공무원들이 요렇게 <laughs> 이야기하고 있다. 하지만 조금 불편해도 그 정치가 진짜 국민들을 위한, 국민들에 의한 그런 정치가 되고 있다. 이렇게 보면 됩니다. 이재명 정치는 뭐다? 국민들과 함께하는, 진짜 함께하는 정치다. 됐죠? <laughs>